자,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 단원입니다. 개념 첫 번째, 단항식의 곱셈은 계수끼리 계산하고요. 문자끼리 계산하고 지수법칙을 이용하여 간단하게 표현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즉, 숫자끼리 곱하고요. 문자끼리 곱한다라는 중요한 특징이 있죠. 그러면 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계수 칠, 마이너스 삼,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일입니다. 그리고 a의 제곱, b의 세제곱을 뒤에다가 곱셈 기호 생략하고 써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번인데요. 여러분들 거듭제곱, 괄호와 거듭제곱이 있는 것은 가장 먼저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다시 말하면요. 앞부분에 있는 사 엑스 세제곱은 두고 뒷부분에서요. 마이너스 삼의 제곱, x의 제곱, y의 제곱을 모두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 x의 제곱, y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문자끼리 숫자끼리 곱한다라는 겁니다. 사, 구, 삼십육, x의 세제곱과 제곱, 삼 더하기 이, 다섯 제곱, y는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나눗셈인데요. 나눗셈은 역수를 곱하기로 바꾸거나 아니면은 분수꼴로 바꿔서 계수끼리 나누고 문자끼리 나누는 걸로 생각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십 엑스 제곱 y 나누기 사 엑스입니다. 그래서 분수꼴로 선생님은 바꿔봤어요. 그러면 자, 각각의 곱셈을 살짝 살려서 곱하기로 떨어뜨려 주면요. 네모 안에는 x가 들어가겠죠. 자, 이 다음 과정에서요. 숫자끼리 나눠줍니다. 그러면 오가 나오고요. 자, x가 제곱 나누기 x 이렇게 나눗셈이 가능하죠. 그러면 우리는 지수에서는 빼준다. 즉 x입니다. 그리고 y는 나누지 않고 그대로 뒀어요. 그러면 답 쓸 때는 오엑스와이 곱셈 기호 생략하고 붙여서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두 가지를 한번 풀어볼게요. 분수꼴로 크게 나타내 보겠습니다. 삼십오 에이 다섯 제곱 b의 제곱 나누기 오 에이 세제곱 b예요. 그러면 자, 숫자끼리 나누면요. 오, 칠에 삼십오 되겠고요. 자, a의 다섯 제곱과 a의 세제곱입니다. 나눗셈 하면요. 지수끼리는 뺄셈으로 앞에 수가 더 클 때에는 이렇게 a의 제곱이 되고요. b를 볼게요. b제곱 나누기 b입니다. 그러면은 이 빼기 일, 즉 b, 칠 에이 제곱 b라는 식이 나옵니다. 자, 이번 문제 하나 더 풀어볼게요.
나눗셈인데 뒤에 분수가 있는 경우는 분수꼴로 나타내면은 너무나 큰 분수가 됩니다. 그래서 조금 바꿔서 곱셈 역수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사 엑스 세제곱 y의 제곱. 자, 나눗셈은 곱하기 역수로 분자분모 뒤집어 볼게요. 이 엑스와이 제곱분의 삼입니다. 그러면 자, 왼쪽 칸을 좀 지우고 풀이를 써볼게요. 자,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습니다. 괄호가 있을 때에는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즉, 사의 제곱, x세제곱의 제곱이죠. 기억나죠? 공식? 여섯 제곱, 그리고 y의 제곱입니다. 곱하기 이 엑스와이 제곱분의 삼이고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분모의 분자에 올라갈 부분을 계산을 하면 숫자끼리의 곱이 어떻게 되죠? 십육 곱하기 삼은 사십팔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십팔 엑스 여섯 제곱 와이 제곱이라는 식으로 간단해집니다. 자, 이제 나눗셈 할 거 쫙 해볼게요. 사십팔 나누기 이, 이십사, 그리고 x의 여섯 제곱 x 나누기 x니까 x 다섯 제곱 y제곱 y제곱 똑같아요. 그러면 일 쓰지 않고 여기서 끝, 이렇게 되겠습니다.